하나님의 말씀, 지친 영혼을 살리는 회복의 비밀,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음성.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 책장을 넘기듯 당신의 마음을 다정히 감싸 안을 것입니다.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함께 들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마지막 기도까지 꼭 동행해 주세요. 혹시 요즘 마음이 너무 지쳐 어디에도 기대지 못한 채 홀로 서 있는 것 같으신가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사람의 말은 쉽게 잊혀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영원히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고단한 영혼에 다시 숨을 불어넣는 생명의 음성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둠과 두려움 속에서도 말씀은 길을 밝히며 우리를 안전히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숨결처럼 살아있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조용히 마음으로만 따라오셔도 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제 영혼이 새 힘을 얻습니다. 제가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으켜 주시고 눈물의 자리에서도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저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지친 마음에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며 날마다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제 삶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이 제 안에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아멘 남겨주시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요.